외계인 대사관 건설, 첫 번째 국가 나타났다. 라엘리안 한 국가와 외계인 대사관 설립 협력각서 체결 발표. 지구상의 한 국가가 외계인 대사관 준비를 위해 라엘리안 무브먼트와 역사적인 협력각서를 체결했다. 국제 라엘리안 무브먼트가 추진하고 있는 고도의 진보된 외계 문명 엘로힘을 맞이하기 위한 대사관을 자국 영토에 유치해 건립하고 싶다는 첫 번째 국가가 나타나 주목을 끌고 있다. 라엘리안 무브먼트는 11월 17일 인류의 기원과 직결된 이들 외계인과의 재회를 향한 오랜 여정에 있어 이룬 역사적 진전을 자랑스럽게 여긴다며 유사 이래 최초로 당장은 공개할 수 없는 한 나라의 정부가 라엘리안 무브먼트와 외계인 대사관 건립을 위한 협력각서를 체결했다고 공식 발표했다. 이 대담하고 전례 없는 행동은 평화, 존중, 존엄성을 가지고 인류의 창조자들을 지구에 맞이하기 위한 주권 국가의 공식적인 첫걸음을 의미한다. 라엘리안 무브먼트의 대변인이자 외계인 대사관 프로젝트 사무총장인 다니엘 터컷은 오늘은 인류에게 있어 역사적인 날이라고 천명했다. 그러면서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창조한 진보된 외계 과학자들인 엘로힘의 귀환을 준비하는 용기와 비전을 보여준 나라가 마침내 나타났다. 이번 협력으로 희망, 평화, 과학적 깨달음의 등대에 불을 밝히게 됐다고 말했다. 라엘리안 무브먼트에 따르면 이번에 새롭게 서명된 각서는 협력관계의 목표, 역할 규정, 책임, 협력 원칙, 연구활동 일정을 포함하는 협력을 위한 기본 틀의 개요를 담고 있다. 그 나라의 정부와 국제 라엘리안 무브먼트 양측은 이 전례 없는 제안에 대한 공식화 논의, 타당성 평가 및 토대 마련에 대한 공동의 약속을 표명했다. 정부 대표는 우리는 올해 안으로 절차의 일부를 공식적으로 확정하고 싶다며 향후 일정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을 나타냈다. 50년 넘게 라엘리안 무브먼트를 이끌고 있는 정신적 지도자 라엘은 이 프로젝트의 평화적 목적을 재확인했다. 그들은 침략자가 아니다. 그들을 초대할지 여부는 우리에게 달려있으며 우리의 초대는 대사관이다. 중립적인 대사관이 없다면 예고에 없는 원치 않는 그들의 착륙이 엄청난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러한 혁신적인 움직임을 통해 이 나라는 인류와 엘로힘을 잇는 중립적이고 평화적이며 과학적인 외교적 가교 역할을 하는 대사관 유치를 공식적으로 모색하는 지구상 최초의 나라가 됐다. 이는 사랑, 과학, 존중, 통합의 정신에 기반한 세계를 건설하고자 하는 라엘리안 무브먼트의 사명과 완전히 일치하는 지구를 향해 나아가는 새로운 장이 열리는 것을 의미한다.